안녕하세요, 애플파라입니다. 오늘은 샤오미홍미노트6프로 액정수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플파라에서 액정수리 하시면 정품으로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고민을 하고 있다면 애플파라에서 문의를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샤오미홍미노트6프로 정품 액정수리 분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원을 끄시고요. 지금 전원 버튼이 문제가 있어서 눌리지 않는 상태예요. 아무것도 작동을 안 하죠. 그러면 일단은 유심을 빼고요. 안 되네요. 먼저 분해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여기 끝에까지 약간 벌어주시는 게 좋으세요. 이거 같은 경우는 깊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끝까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벌어주시죠. 여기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벌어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 보시면 전원 버튼이 아예 으깨져서 나간 걸 볼 수가 있으세요. 그런 다음에 지금 이런 경우는 이렇게 나오거든요. 배터리를 먼저 분리를 하셔야 돼요.
분리하시고 그 다음에 배터리를 분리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서 지문인식 케이블 분리를 할 건데, 여기서 커버를 이렇게 들어 올리시고 지문인식 케이블을 분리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뒷판 커버가 분리가 돼요. 그리고 전원 버튼 케이블을 분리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강제로 분리를 하기 때문에 여기 전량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이 전원 버튼이 마모 깨지에서 이상 없이 잘 됐다 그러면은 버튼을 몇 번 눌러주세요.
네네.
전류가 빠질 수 있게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전원 버튼이 고장 난 거기 때문에 케이블을 꽂아서 전량을 좀 빼줘 볼게요.
어차피 다 같이 교체해야 되는 거죠? 네네. 네네.
애플파라에서는 후면 유리, 그다음 뭐 전원 버튼 이런 좀 다 부품 교체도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문의를 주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번 이렇게 해서 전량을 좀 빼주세요. 그래야 뭐 쇼트 나거나 그런 부분이 축소시킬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은 참고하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전원 버튼 쪽을 사진을 찍어서 정보를 확실하게 확인하고, 그 다음에는 여기 LCD 케이블 보이시죠? 그 다음에는 메인보드 덮개를 분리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 카메라 있는 부분에서 살짝 이렇게 제껴주세요. 제껴주시면 이렇게 쑥 빠지시고요. 다음에 이 카메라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걸 좀 빼주시는 게 좋으세요. 좀 이따가 메인보드 뺄 때 이 카메라가 손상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좀 더 빼주시는 게 좋으세요. 이런 식으로 빠졌죠? 이런 식으로 빠져있죠? 그 다음에 여기 아랫부분이요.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있는 재고가 이 프레임 일체형이기 때문에 다 교체를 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밑에랑 다 분리를 합니다. 프레임 일체형이란 게 뭘까라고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액정 옆에 검은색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까지 다 교체를 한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런 식으로 분리하시고 이것도 이렇게 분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나사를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드라이기를 좀 쐬주세요. 드라이기를 좀 쐬주시면 살짝 집어넣어서 이렇게 분리하시면 쉽게 분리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 다음에는 여기 메인보드 하나, 둘, 두 개를 분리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지금 이게 붙어서 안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살짝 건드려 주시면 이렇게 분리하실 수가 있으세요. 이 다음에는 배터리 천천히, 급하게 하면 이거 빨리 끊어지면, 성질 급하게 하신 분들은 성질을 죽여세요. <laughs> 성질을 죽이세요. 천천히 천천히 smooth smooth slow slow. 자, 면을 만들고 있죠. 면 길어지죠. 면이 여기도 천천히 잡아당겨 볼게요. 이제 뚝 끊어졌다 그러면 그럼 진짜 힘들어요. 뜯기가 손이 더 많이 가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잘 뜯는 게 좋으세요. 손이 많이 안 가기 위해서는 이렇게 하면 깔끔하게 분리가 되시죠? 그 다음에 또 사진 한번 찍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케이블을 분리하는데, 될 수 있으면 이거 밑에 거를 같이 분리해서 따라 올라오는 게 좋으세요. 그러면 다시 붙일 때도 훨씬 수월하게 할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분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홍미노트6프로 액정수리 정품 액정에 대해서 분해 사진을 보여드렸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액정 수리를 고민하고 있다면 애플파라에서 저렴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부품 교체, 뭐 충전 단자, 후면 유리, 전원 버튼 이런 것도 다, 카메라 뭐 이런 것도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샤오미홍미노트6프로 정품 액정 이제 조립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홍미노트6프로 액정수리 정품 액정을 고민하고 있다면 애플파라에서 문의를 하세요. 부품 교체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일단은 이게 새 제품이기 때문에 테이프들이 다 붙어있죠? 뜯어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뜯어내시고, 이 상태에서 이제 똑같이 보이나요? 지금 이 상태에서 부품을 하나씩 똑같이 보고 옮기시면 되세요. 지금 보시면 카메라 쪽에 고무가 있죠? 이 고무 있으면 이쪽으로 그대로 옮겨주시면 되세요. 똑같이 만든다고 보시고 그대로 옮겨주시고, 이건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똑같이 여기에 고무도 따로 없고 그럼 없죠. 그 다음에 여기 수화 스피커는 지금 보시면 어디로 들어가냐면요, 여기 옆에 홈이 있어요. 이 옆에 여기 홈으로 이렇게 들어가세요. 홈으로. 그러면 이렇게 쑥 빠지죠. 홈이 파져 있어요. 그쪽으로 분리하라고 이미 홈이 나 있기 때문에 굳이 다른 쪽으로 분리할 필요가 없으세요. <laughs> 이렇게 해서 이 옆으로 분리를 하시고요. 그다음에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전원 버튼이 고장 난 거기 때문에 전원 버튼 케이블도 교체를 하실 거예요. 근데 만약에 한다고 하면 보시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 이렇게 전원 버튼 케이블도 분리하실 수가 있으세요. 이렇게 해서 그대로 옮겨주시면 되시고요. 만약 접착력이 없다 그러면 양면 테이프를 살짝 붙여서 고정시켜 주시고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 전원 버튼 케이블 새 제품으로 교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뜯어서 옮겨서, 이쪽이네요. 제가 잘못 봤네요. 이렇게 여기 딱 구형에 맞춰서 이렇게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는 다른 게 없기 때문에 지금 메인보드를 끼우세요. 끼워서 이 메인보드 이 프레임에 딱 닿아야 돼요. 그래서 그 부분을 잘 참고하시고요. 뭔가 이렇게 울퉁불퉁하다, 어디가 안 들어갔다 그러면 무조건 억지로 끼우시면 안 되세요. 빼고 다시 그 안 들어간 부분 왜 안 들어갔는지 체크를 하셔야 돼요.
어차피 그렇게 해서 조립해도 조립이 되지 않다는 거를 알고 계시고 수리 들어가셔야 돼요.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껴주시고, 그 다음에 케이블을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삐뚤지 않게 이렇게 껴주시고, 이렇게 조립한 다음에 이걸로 고정을 시키기. 이렇게 진짜 저도 수리를 많이 했지만 이걸 드라이브 돌리면 이 손가락이 이렇게 비틀어져요. 늘 한쪽 손을 돌리고 그 다음에 이쪽이가 다 마모가 생겨요. 손이 이게 비틀어졌죠. 지금 보시면 손이 비틀어졌어요. 그 다음에 카메라 이렇게 집어넣어서 앞에 이렇게 보고 카메라가 잘 됐는지 중앙에 오는지 체크하고, 그 다음에 단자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지금 이거 같은 접착력이 없잖아요. 뭐 양면 테이프 있으면 양면 테이프를 다 붙여주세요. 그래야지 고정이 되세요. 움직이지 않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먼저 뭐든지 케이블 단자를 저는 먼저 껴주거든요. 이게 제일 잘 꽂아져야 제대로, 나머지는 이렇게 붙여주고 이걸 눌러주세요. 단자를. 왜냐면 이게 밀면서 케이블 움직이면서 액정을 들리거나 틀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고정시켜서 이렇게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전원 버튼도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그 다음에는 이거를 여기 고리, 이거를 여기에 껴서 네, 이렇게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테이프로, 테이프로 뭐 많이 붙일 필요는 없고 조금씩만 이렇게 붙여주신 다음에 배터리를 연결합니다. 이거 똑같이 단자 먼저 뚝 소리 나죠? 저는 항상 조립할 때 이 단자 연결할 때 소리가 나야 돼요. 뚝 소리가 안 나잖아요. 다시 풀려서 다시 해요. 완전 느낌이 좀 그런 게 좀 연결 잘못됐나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약간 그게 버릇처럼 된 것 같아요.
아니, 액정이 그래서 액정이랑 액정 안 좋은 그래서 아까 이런 게 튀어나왔어요.
그 다음에 이걸 연결하는데 케이블 지금 이쪽에 한번 봐볼게요. 제가 이거를 고정시켰는지 안 시켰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나사가 하나 남아서 나사가 어디 남는 거지? 다 한 거 같은데? 여기에 고정을 안 시켰네. 이게 이렇게 고정을 해주세요. 분명히 나사가 남으면 하나가 빠진 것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고요. 저도 당연히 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하는 거다 보니 얘기하면서 하는 것보다니까 얘기하는 거 하다가 하면서 하는 거다 보니까 저도 이게 놓칠 수 있는 게 좀 있어서 그래도 바로 찾아서 다행이네요.
그런 경우가 없는 수리하고 있는
이렇게 하시고 진입식 케이블 연결해. 이렇게 케이블이 연결됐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연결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끼워서 버튼 잘 누르는지 체크해 보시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그러면 옆면을 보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뜨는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제대로 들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옆으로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유심을 넣어주면 되고요. 유심 좀 뻑뻑하게 들어가네요. 뻑뻑하게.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작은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샤오미홍미노트6프로 액정수리 정품 액정으로 수리가 되었습니다. 액정수리 고민하고 있다면 애플파라에서 정품 액정으로 저렴하게 하시고, 액정수리 말고 후면 유리, 충전 단자, 전원 버튼 케이블, 카메라 등 모든 걸 수리하고 있으니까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매장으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홍미노트6프로 액정수리 정품 액정으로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